지난주에 사실 우리가 십이 절 봤죠. 그리고 물론 그 전에 십일 절도 봤고, 그런데 어, 십삼 절로 넘어가기 전에, 막바지를 향하기 전에 아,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에서 좀 한맥으로 보이는 바가 있어서 한 주 더 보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의 말씀을 잠깐 정리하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라고 함에 있어서 우리라는 말의 이 독보성, 그러니까 이게 공동의 문제라는 거죠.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문제가 있음과 더불어 이거는 우리 공동의 문제라는 거죠. 사람이 있는 것이, 사람이 모인 것이 용서를 전제로 하지 않으면 모일 수 없는 것이란 말입니다. 왜요? 어, 로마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 모든 사람이 모였을 때 주님 앞에서의 용서와 그 부족함을 알았을 때 서로 간에 대한 관용이 없이는 유지가 될 수 없는 겁니다. 용서 없이 우리 삶은 유지될 수가 없구나. 생각보다 굉장히 막강한 개념이죠. 그러니까 내 마음에 여유가 생기면 그래 한번 봐줄게 정도가 아니라 용서 없이는 우리 삶이 유지가 될 수 없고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있구나라는 것에 대한 분명한 인식. 그러니까 저희는 늘 내가 누군가에게 용서받을 존재라는 건 잘 생각 안 해요. 나한테 잘못한 사람에 대한 것만 꽂히지 내가 누군가에게 잘못한 거에 대한 인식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의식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우리는 이미 누군가의 배려를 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 있고 근원적으로는 하나님의 용서를 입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용서라는 거는 그저 어떤 우리 마음의 넉넉함 정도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의 문제고 굉장히 본질적 문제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십일 절 그리고 십이 절을 연이어서 한번 살펴보게 되는데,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와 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다, 이 두 가지의 말씀을 한맥으로 보게 됩니다. 어떤 점에서 그러냐 하면 벌써 그 오늘날 우리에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간구하는 순간 내 삶이 누군가에게 의탁되어 있음을 내가 고백하는 겁니다. 내 삶을 제가 다 책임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방금 얘기했듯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라는 그것 속에서 서로에 대한 용서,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아, 나를 용서해 주세요라는 그 어떤 통제권을 싹 이양하지 않고서는 이게 유지가 되지 않습니다. 뭘 말씀드리고 싶냐 하면 주도권과 통제권이 나에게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거 되게 자존심 상하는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 자존심 상하는 일 되게 많아요. 그만큼 우리가 자존심이나 여길 만큼 하나님의 주도권을 인정하지 않고 있었고, 우리가 내가 주인공이 되지 못하면 참지 못하는 심정을 본연적으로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면에서 우리는 조금 자존심이 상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에게 있는 주도권과 아, 내 인생의 통제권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점점점 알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기도의 전체 구조에서도 그렇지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나라가 임하시오며 아, 거룩하나이다 하고 바로 일용할 양식으로 뚝 떨어지는, 거기서 이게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 내 밥상과 내 옆에 있는 내 이웃을 어떻게 대하는가에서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다 묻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존재라는 것은 우리의 존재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이 땅에서의 교회로 서 있음으로써 믿지 않는 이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그런 동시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시선으로 그들을 대하고 있고 이 땅의 삶을 살고 있는가, 이런 부분이 다 나오는 거죠. 오늘 그래서 이 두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다시 돌아가서 주도권과 통제권이 어, 나에게 없다. <laughs> 다시 말하지만 자존심 상해요. 이거는 여러분의 삶에 주체적이지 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이 주체적이지 못하거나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을 이렇게 컨트롤할 능력이 전혀 없다라는 걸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의 삶을 볼 때 이런 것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삶의 최종적인 책임을 의탁할 곳이 있다. 이거는 아, 나 이제 아무 책, 하나님한테 다 책임 있어요. 어떤 나의 무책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무능력의 영역에서 생각되어야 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좀 아리까리 하시죠? 아, 아리까리, 김현주 쌤 아리까리 표준어예요? 아, 나 이거 좀 누가 말씀하셨는데 목사님 좀 고급진 언어 쓰라고. 네, 알쏭달쏭. 아, 이거 뭐, 뭐 없나요? 이렇게 헛, 헛갈린다는 뜻. 명확하지 않은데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무능력의 영역에서 이 말이 나옵니다. 내가 내 삶을 책임지기 위해서 모든 혼신을 다해도 우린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치요? 내가 내 삶을 책임질 수 없는 무능력 가운데 우리가 있을 때, 그러면 아무리 열심히 살아봤자 어차피 죽는 인생 허무한 것이다라는 말이 나올 때 최종적 책임을 의탁할 곳이 있다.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 덕분에로 간다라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주도권과 통제권이 나에게 없다라는 게 주체적이지 말라거나 무책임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극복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맡길 존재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믿음과 삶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오늘 양식을 주십시오. 당신께서 저를 보호하지 아니하시면 제가 얼마나 잘났느냐에 상관없이 제 인생은 아유, 저를 책임지지 못합니다. 주님이 없으면 제 인생 아우, 남는 것이 없습니다라는 겸손이 있는 것이죠. 또 하나의 의미는 삶의 진정한 의미를 알려주는 이가 있다라는 뜻도 됩니다.
허무하고 허무하다. 전도서의 고백이죠. 솔로몬의 정말 다 이루어봤던 솔로몬의 고백이죠. 혹자는, 혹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도 그런 고백을 하고 싶으니 다 누리게 해달라. <laughs> 우리는 누리지도 못한 채 그 고백만 받으면 너무 억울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린 늘, 늘 내가 뭔가를 이제 갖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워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땅에서 얻어지는 것으로 그걸 잘 유용해야 되고 그걸로 말미암아 의미들을 찾아갈 때도 있지만 진정한 의미가 거기에 있지 않다라는 건 자명합니다. 톰 브래디라고 미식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우, 이게 작년에 굉장히 아쉬웠을 거예요. 그러니까 농구에 마이클 조단이 있다면, 그리고 야구에 김봉연이 있다면, 저에겐 김봉연뿐입니다. 홈런왕 김봉연, 이만수도 아닌 김봉연. <laughs> 미식축구에 톰 브래디가 있습니다. 아, 그 어려운 미식축구에서 일곱 번 우승 달성에 올스타만 다섯 번, 뭐 퍼스트 팀 수비, 뭐 다, 뭐 수상 경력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근데 톰 브래디가 작년에 은퇴했는데 그 은퇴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옛날 인터뷰가 정리된 게 있어요. 근데 톰 브래디가 첫 번째 우승했을 때, 젊었을 때 첫 번째 우승했을 때 인터뷰가 본인도 되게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고 굉장히 회자됐던 인터뷰가 있어요. 뭐냐면 정말 어릴 때부터 진짜 진짜 이 프로 세계에 와서 우승을 하겠다라는 목표 하나로 진짜 열심히 살았고 자기 컨트롤, 자기 절제 훈련 엄청납니다. 정말 재능도 있었지만 성실로 만들어진 선수였고, 톰 브래디가 프로, 미식축구 프로에 가서 엔에프엘 가가지고 우승하겠다라는 그 집념은 주변 모두가 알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그 톰 브래디가 첫 번째 우승할 때 주변에서 너무 기뻐했죠. 와, 네가 정말 노력의 결실을 보는구나. 근데 그때 톰 브래디가 우승했다 하고 애매했어요. 왜냐하면 딱 그거였어요. 그럼 이제 뭐 하지? 그래서 톰 브래디가 나중에 고백했는데 혼자 독백한 기도가 있어요. 하나님, 근데 여기 뭐 더 있지요? 사람이 이 땅에서 이룰 수 있는 것에 대한 허망함. 물론 톰 브래디는 그걸 극복하고 <laughs> 그 뒤에 이제 더 많은 업적을 쌓으면서 기쁘게 갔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내가 정말 그렇게 원했던 이 땅에서의 목표를 이루었을 때의 기쁨보다는 그 허망함에 그 어쩔 줄 몰랐던 기억은 굉장히 선명하게 남아있다라고 합니다. 미식축구뿐이겠습니까? 실상 우리가 사실은 내가 정해둔 목표가 그렇게 우리의 삶을 엄청나게 의미 있는 곳으로 데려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모르죠. 하지만 우리에겐 거기서 끝이 아니라 그거 넘어서 삶의 진정한 의미를 알려주는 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어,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가, 단지 이 땅에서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로 초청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되는 그 기쁨은 무엇인가 평생에 거쳐서 알아가는 거고, 그 기쁨을 누렸을 때에 아우, 그 영광됨은 이루 말할 수 없죠. 나중에 여러분 한번 여러분께서 공부해 보시면 좋겠다 싶은 게, 그 종교개혁 이후에 종교개혁 이후에 이제 한번 유럽 전체에서 그들의 신앙 고백을 정리할 기회가 필요하다 보니 영국과 스코, 스코틀랜드를 중심으로 해서 유럽의 신학자 여러 학자들을 모아서 성경만을 두고 우리의 신앙 고백을 만들어 보자라고 만든 것이 그 유명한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만들어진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 어렵다 보니 중요하게 중요한 요점만 짧게 딱 교리만 모아서 문답으로 만든 게 소요리 문답이라고 합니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소요리 문답의 딱 첫 번째 문제, 그 광대한 신앙 고백서 오 년 동안 매일 하루에 사람들이 열 시간 이상씩 모여서 회의해서 성경으로, 아, 성경이 이것이구나 정리한 그 자료의 첫 번째 교육 문제가 당신의 인생의 최고의 목적은 무엇입니까가 나와요. 그러니까 최고의 목적, 음, 어느 것으로도 허무하지 않고 더, 더 이상의 목적이 있으면, 그러니까 이런 거죠. 목마르니 물을 마시고 싶다. 물을 마시고 싶다가 목적이죠. 그래서 물을 마시는 게 내 목마름에 채워주는 굉장히 큰 목적이 되죠. 그런데 그거보다 더 큰 목적이 있죠. 물을 마신 다음에 한 걸음 나아가야 된다. 그럼 내가 목적으로 삼았던 건 다시금 방편이 됩니다. 그게 우리의 삶은 계속 상대적인 걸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서 도대체 뭐가 진짜야? 허무감을 느낄 때 성경을 가르쳐주는 거죠. 최종 목적이 하나님에게 있으며 하나님의 그 영광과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게 무엇인지 가르쳐주는 겁니다. 삶의 진정한 의미를 알려주는 이가 있다라는 의미에서 우리는 절대로 허무감에 빠질 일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악한 의지로 마무리되지 않게 해준다라는 의미입니다. <laughs> 아까 되게 자존심 상하셨어. 주도권이 나한테 왜 없어? 통제권이 나에게 왜 없어? 내가 주도하고 내가 통제해 보십시오. 그것이 어느 순간에 반드시 악한 길로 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 내 인생의 주도권과 통제권을 쥐고 계시다라는 것은 나의, 내가 악한 의지로 마무리되지 않게 해준다라는 의미까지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렇게 기도하셨죠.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주체의식의 결여라고요? 아유, 시키면 해야지. 아닙니다. 이거는 주체의식의 격려, 결여가 아니라 진정한 주체의식입니다. 무엇으로요? 강렬한 의지로 나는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간다라는 의지인 것이죠. 내 육신의 고통과 내 생각은 지금 이거를 면하고 싶지만 강렬한 의지로 그 유혹으로 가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간다. 주도권과 통제권이 나에게만 있지 않고 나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있다라는 고백. 바로 그것이 그 강렬한 주체의식의 결여이거나 무책임이 아니라 우리를 무능력 이상의 세계로, 우리를 죄로 꺾이지 않는 강렬한 의지로 데려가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는 주도권과 통제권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것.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비굴하지 않은 하나님과 함께 가겠고 나는 죄로 가지 않겠다라는 그 선한 의지를 표명하는 기도, 이것이 여기에 묻어 있는 것입니다. 뒤집어서 주도권과 통제권이 나에게만 있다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주도권과 통제권이 나에게만 있다로 발현된 게 성경상의 사건 중에 뭐 같으세요? 선악과와 바벨탑입니다. 본인이 다 주도하죠. 본인이 다 통제한다고 하죠. 선악과를 따 먹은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주도권을 주지 않습니다. 내 인생 내가 구원하고 내 이름을 위해서 산다. 바벨탑입니다. 우리에게 주도권과 통제권이 없다라는 건 자존심 상할 일이 아니라 더 진정한 길로 간다라는 걸 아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기도가 또 하나 의미하는 건 그러한 하나님의 큰 영광이 어떤 위대한 기적 중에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오늘 내 밥상, 내 이웃을 어떻게 대하는가에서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가 다 나오는 것이죠. 시편에 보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시편이고 찬양으로도 있어요. 김태현 전사 혹시 이 시편 백사십삼 편 팔 절로 된 찬양 아세요? 아침에 나로 주의, 아세요? 지금 성도님들 아는데 김태현 전사 알아요, 몰라요? 지금 잘 대답하세요. 어, 알아요? 이거 언제 한번 해줘요? 네, 해줘요. 네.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이게 왜 감격스럽냐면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이게 그냥 얼핏 보면 아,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제일 좋아 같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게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로 가요. 무슨 뜻이냐면 잘 보세요. 아침에 눈을 떴다. 우리는 아침에 눈을 뜨면 몇 시인지, 어우, 어, 오늘 어떻게 하지? 뭐 하지? 어, 늦었어, 늦었어. 정신없이 살아가죠. 눈 뜬 게 자기 실력으로 된 줄 알아요. 마땅한 건 줄 알아요. 잘 보세요. 그날 눈을 딴 생명과 호흡이, 눈을 뜬 그것이 우리에게 달려있겠습니까?
생명이 보존된 겁니다. 자는 동안에 나는 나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 좀 이게 굉장히 무섭지 않아요? 자는 동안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어떠한 방어를 하지 않습니다. 잠들어 있고 그 순간에 내가 어떤 포즈로 자는지 나도 나 자신을 모르는 순간이 밤에 잠을 자는 시간인데 그 시간을 다 극복하고 눈을 떴다? 하나님이 보호하셨고 하나님의 생명을 허락하셨고 그 아침에 내가 주의 말씀을 보지 않을 수 없고 내가 오늘 그러한 주를 의뢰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인식이 있는 겁니다. 그런 인식이 있다 보니 그날 아침 나와서 아침 밥을 먹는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지키셨는가, 이 양식이 오기까지 누군가가 배송해 주었으며 누군가가 이 양식을 추수했으며 그것을 만들어내기까지 무수한 수고와 프로세스, 이 세상이 유지됨, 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러기에 내가 이미 이러한 은혜를 입고 있는데 내 이웃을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이웃으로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 주여 이것은 너무나 위대한 일입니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일상에서 묻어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오래 참는 겁니다. 왜요? 내 앞에 사람이 아유 아유 손가락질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묻은 존재인지 알기 때문에. 누가 떠다 놨어요? 가끔 몰라요. 이미 누군가의 배려를 받고 있는 거야. 따뜻해요. 뜨거운 물, 찬물 섞은 거죠. 그 배려, 그 사랑 어디서 나왔을까요? 본인이 먹을 물도 아닌데 이렇게 떠다 놓는 그 정성, 그 정성을 생각할 때 한 모금 먹어야죠. 가만 보면 우리는 너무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인식과 은혜 없이 되게 지금 내가 누리는 게 내 실력으로 마땅히 누리는 거라고 오만하게 착각하며 삽니다. 안 그렇다라는 것이죠. 모든 것이 감동이요 겸손이요 하나님의 인자가 묻어있고 그것을 알 때에 나의 모든 태도와 하나를 대하는 감사와 모든 것에 대한 신중함과 성실이, 그 일상을 걸어가는 모든 나의 매무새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태도가 다 묻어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야 됩니다. 위대한 자리에 가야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라 그런 발걸음을 할 수 있다라면 여러분은 그러실 수 있는 겁니다. 어, 참 우리가 너무 식기도를 쉽게 하잖아요. 정말 아, 이 시간에도 내가 깨어있고 뭔가 활동을 하고 있으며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 가운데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걸 주셨다라는 그 경외감, 신중하게 식기도를 하는 것이죠. 근데 우리 너무 짧게 하죠. 감사합니다.
너무 사람 많을 때는 기도하기 민망하신 분은 괜히 안경 땀 닦으면서 하죠. 주님 감사해 먹겠습니다. 어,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 농담처럼 한 얘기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의식하고 있는가. 그리고 위대한 자리로 가라는 게 아닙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그런 말을 했죠. 위대한 자리에 사람이 없는 것이 아니라 왜 기독교가 영향력이 없는가? 위대한 사람이 없어서 그렇잖아요. 아니, 위대한 사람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야. 명문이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가 왜 망하지 않는다? 의인 열 명, 고위관리직 열 명이라고 하셨다. 오엑스. 여러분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설교 중에 내는 오엑스 퀴즈는 구십 퍼센트가 X입니다. 그러니까 모-, 모르겠으면 일단 X를 대고 하세요. 그냥 열 명이었습니다. 의, 의인 열 명. 어디에 섞여 사는지 모를지도 모르는 의인 열 명. 그런데 그 의인 열 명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그 자리에 있다라면 그 도시가 망하지 않는다라는 선언에서 우리가 많은 걸 생각하게 되죠. 지금 나는 내 자리에서 무엇을 하고 있고 어떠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가. 혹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생각할 줄을 모른 채 세상에서 말하는 높고 낮음만 따지면서 더 좋은 자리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열망에만 빠져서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걸 놓치고 있지 않은가. 이거는 어떤 꿈을 꾸지 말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꿈을 꾸시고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거라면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재능을 주신 거라면 하십시오. 여러분이 운동선수라면 잘함 빨리 뛰십시오. 그거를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그거에 창념한 나머지 오늘 내가 뛸 수 없고 걸을 수 없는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건만 그거를 놓치는 것은 아닌지 이 질문을 드리기 위하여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기에 이미 본 말씀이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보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그럴 수 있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존재할 때 세상은 하나님을 볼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누군가를 살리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어, 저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오시는 모든 분들께서.